자, 31번입니다. 31번. 복잡한 제품보다 단순한 제품이 더 비교 우위가 높대요. 오케이? 왜냐하면은 그 단순한 것에 집중하는 것이 탁월하고 수익성도 높기 때문이래요. 그래서 여기서 그 예시 드는 게 자전거거든요. 자전거 옛날에는 무조건 15단, 20단 기어가 있어야 됐는데 지금은 그렇게 하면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사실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기능을 쓰지 않거든. 15단, 20단까지. 결국 비용만 늘어나고 그 수익성은 떨어지는 건데 그냥 차라리 단순하게 기어 하나 딱딱딱 한 3, 4단 해가지고 파는 게 좀 더 잘 팔리고 수익성 좋아 이런 얘기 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케이? 자, 가보실게요. 미리 말씀드리면은 이것도 아까 나왔었던 it that 가주어 진주어 말고 뒤에 불완전이니까 강조 구문입니다. 이것도. 자, 그래서 결국 사이에 있는 이거를 강조하기 위한 거겠죠. 때때로 더 단순한 제품입니다. 뭐 하는 것이? 바로 이거 하는 것은 바로 단순한 제품이야. 주는 것. 기업에게 경쟁적인 비교 우위를 주는 것. 경쟁 우위니까 비교 우위죠. 아까 얘기했던 그겁니다. 정리했던 거. Competitive advantage 비교 우위라는 것. 기업에게 비교 우위를 주는 것은 다름 아닌 더 단순한 제품입니다. 오케이? 자, 2번. Until recently, 최근까지도 bicycles, 자전거는요, 가지고 있어야만 했대요. 많은 기어들을. 종종 15개 또는 20개 정도 가지고 있어야만 했대. 뭐 하기 위해서? 이거 하기 위해서. 고려되기 위해서. 뭐라고? 하이엔드라고. 하이엔드 최고급입니다. 최고급. 오케이? 최고급으로 간주되기 위해서는 적어도 15개, 20개 들고 있었어야만 했어. 자전거. 오케이? 기어가. 그래서 이거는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to부정사의 목적인데 그 앞에 있는 for 플러스 목적격이니까 이 친구는 의미상의 주어가 되겠죠. 그 기업들, 그 자전거가 최고급으로 분류되고 간주되기 위해서는 기어가 많이 가지고 있었어야만 했대요. 옛날에는 최근까지도. 그 다음에 But 그러나 기어 바꾸는 거 없이 고정된 기어 바이크, 뭘 가지고 있는? 이거 가지고 있는 최소한의 feature, feature라면 특징이죠. 오케이? 최소한의 특징만 가지고 있는 고정된 기어 자전거가 have become 되었습니다. 좀 더 인기가 있게 되었대요. 자, 왜냐하면은 여기서 as 왜냐하면입니다. 때문에 since나 because 정도로 바꿀 수 있겠네. 왜냐하면은 those who 뭐뭐 하는 사람들, 그 자전거를 구매하는 사람들이 are happy 기꺼이 뭐 하기 때문이야? 더 많은 것에 대해서. 아, the much less네. 여기서 뒤에 있는 less라는 비교급을 수식해주는 비교급 강조 much겠죠, 여기서. 훨씬 더 적은 것에 대해서 좀 더 많은 돈을 기꺼이 지불하거든, 자전거 사는 사람들이. 오케이? 기어가 15단인데 5만원? 아, no no. 기어가 고정인데 5만원, 6만원? 어? 오케이. 뭐 이런 얘기겠죠. 기능이 훨씬 더 적은 거에 대해 가지고 돈을 더 많이 지불하는 것을 충분히 하기 때문에. 자, 그 다음 4번입니다. The overall 전반적인 profitability, 이게 바로 수익성이야, 수익성. 오케이? 전반적인 수익성, 이 바이크들에 대한 전반적인 수익성이 is much higher 훨씬 더 높습니다. 역시 비교급 뒤에 강조해주는 앞에 much죠. 훨씬 더 수익성이 높대. 뭐보다? 훨씬 더 복잡한 그것들보다. 여기서 그것들이라는 것은 여기서 뒤에 나오는 바이크가 되겠죠. 복잡한 자전거보다 훨씬 더 수익성이 좋대요. 왜냐하면은 they 그들은 하거든요. 한 가지 것들을 정말 잘 하거든요. 뭐 없이? The cost of added complexity. 이거는 complex의 명사니까 복잡함이겠죠. 추가되는 복잡함의 그 비용 들어가는 거 없이 그냥 한 가지를 더 잘하거든요. 최소한의 잘 나가는 거 이런 것들. 오케이? 한 가지에 집중하다 보니까 복잡한 그것들보다 수익성도 좋아. 추가되는 비용도 없어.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회사들은 반드시 뭐 해야 돼? 조심해야만 합니다. 뭐? Getting into war. 전쟁에 들어가는 걸, 참전하는 걸 주의해야만 한대요. 여기서 말 그대로의 전쟁이 아니라 경쟁 얘기하는 거겠죠. 경쟁. 기업들끼리 경쟁하는 그 전쟁. 자, 뭐에 대해서? Adding more feature. 좀 더 많은 특징들을 추가하는 데 있어가지고 누구와? 그들의 경쟁사와. 오케이? 자전거 브랜드가 뭔지 모르겠지만 벤츠 자전거가 있고 규빈 자전거가 있으면은 그냥 서로도 비용 추가해가지고 기능 올려가지고 이런 거 하면 안 돼. 이런 얘기죠, 지금. 오케이? 이런 거 하면 안 돼. 왜냐하면은 역시 as 때문입니다. 왜냐하면은 이렇게 추가로 계속 기능을 넓히고 올리는 게 증가시킬 거거든, 비용을. 그런 다음에 거의 확실하게 줄여줄 거거든, 수익성을. 왜냐하면은 competitive pressure on price, 가격에 대한 상대적인 경쟁적인 부담 때문에 얘 둘이 경쟁하기 위해서 기능은 더 많이 해야 되는데 가격은 어떻게 해야 돼? 기능 더 좋아도 싸게 해야 되잖아. 그러다 보니까 수익성 떨어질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서로 이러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 이런 얘기하는 거겠죠. 32번 가겠습니다. 32번은 언어라는 거. 이것은 경제적인 이유로 발달했음 라고 하는 지문이래요. 가보겠습니다. 많은 evolution 하면은 진화죠. 오케이? 많은 진화 생물학자들, 그러니까 많은 과학자들, 많은 생물학자들이 argue, 주장한답니다. 뭐라고? 이거라고 주장을 한대. 안에 가볼게요. 인간이 발달시켰다고, 언어를. 뭐 때문에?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그 얘기네. 자, 넘어가시고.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언어를 발달시켰다? 이 이유가 나오겠죠. We need to trade. 우리는 거래할 필요가 있었대. 그리고 우리는 establish, 만들 필요가 있었대요. 신뢰관계를. 오케이? In order to trade. 거래하기 위해서. 거래하기 위해서 신뢰도 만들어야 했었어. 그 다음에 3번입니다. 언어는 is very handy. handy 하면은 간편한이죠. 편리한입니다. 언어는 참 편리해. 뭐 할 때? 네가 trying to 부정사, 노력할 때. 오케이? Conduct business with someone. 누군가와 거래를 할 때 언어라는 건 참 편리해. 오케이? 당근하는데 몸으로 막 설명하는 것보다 말로 다다닥 하는 게 더 쉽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편리하대요. 그 다음에 두 명의 초기 인간, 초창기의 두 명의 인간은요, could not only, not only 봤으면은 뒤에 뭔가 있겠죠? But also인데 also가 없는 대신에 뭐가 있어? As well이 있네. As well도 사실 also입니다. 두 개 똑같아요. 결국 not only A but also B네. A뿐만 아니라 B도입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이것도. 되셨죠? 가볼게요. 초기 인간은 동의할 수 있었다. 뭐 하는 거? 세 가지의 wooden bowl, 나무 그릇을 거래하는 걸 동의할 수 있었대. 뭐에 대해서? Six bunch, bunch 하면은 다발이죠, 다발. 뭉탱이? 뭉탱이 사투리잖아. 뭐라 하지? 묶음? <laughs> 묶음입니다. <laughs> 자, 여섯 개의 바나나 묶음이랑 세 개의 나무 그릇을 교환하는데 동의할 수 있었을 뿐만 아니라 걔들은 뭐 할 수도 있었어? 또한 법칙도 만들 수 있었대. 룰도 만들 수 있었대. 근데 이게 뭐 덕분이겠어? 아마 언어 때문이겠죠. 오케이? 자, 뒤에 가보겠습니다. What wood? 어떤 나무가 사용되었는가? 그 나무, 그 그릇 만들기 위해서. 너 그 바나나 어디에서 났는가? 어려운 거 없네, 여기서는. <coughs> 자, 그 사업 거래는요. Would have been nearly impossible. 자, 조동사 플러스 have pp입니다. 다른 거 여러 가지 많지만은 would라든지 could라든지 might 나오고 뒤에 have pp가 온다 하면은 약한 추측이에요. 뭐뭐였을지도 모른다라는 해석입니다. 오케이? 뭐뭐였을지도 모른다. 근데 그에 반면에 must have pp. Must는 의무도 있고 강한 추측도 있는데 must 뒤에 have pp가 온다면은 강한 추측이에요. 뭐뭐였음에 틀림없다 이런 식이고. 오케이? Would have, 아, would, could, might는 뭐뭐 약한 추측, 뭐뭐였을 수도 있다. 뭐뭐였을지도 모른다라는 거. 아마 그 사업 거래는 거의 불가능했을지도 몰라요. 콤마 없지만은 분사 구문입니다. 뭐뭐 하면서. 오케이? 오직 몸짓이나 아니면은 혼란을 주는 그런 소음을 가지고는 그 거래가 불가능했을지도 몰라요. 그리고 carrying it out, carry out 하면은 실행하다, 수행하다죠. 오케이? 그 거래를, 여기서 it은 거래겠지 뭐. 그 거래를 수행하는 것은요. 뭐에 따라서? Term. 아, 여기까지. 우유. 자, according to 하면은 어디 어디에 따라서고 term 하면은 뜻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여기서는 조건입니다. 조항이라고 하는데 조건이라 하시면 돼요. Agreed upon, 합의된 그런 조건에 따라 가지고 그 거래를 수행하는 것은요. 아마 만들어냈어요. 뭐 신뢰관계를 만들어냈습니다. 역시 조건이라는 거, 글, 언어, 오케이? 이런 것들로 결국 신뢰관계가 만들어져서 이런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제스처라든지 깍깍 소음 같은 걸로는 거래가 안 돼 이런 얘기죠. 오케이? 넘어가시고 language, 언어라는 것은 allow네. allow 대표적인 패턴 allow 목적어 to 부정사 오형식입니다. 언어는 허락했어. 우리가 뭐 할 수 있도록? 구체적일 수 있도록. specific 구체적인이죠. 우리가 구체적으로 될 수 있도록 허용을 해줬어요. 그리고요, 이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전체가 be동사에 대한 보어절이 될 텐데, 자, 여기서 the place라든지 여기서 해석 보시고 the point 정도 관계부사에 대한 선행사가 생략이 되어 있군요. 이것이 바로 뭐뭐한 지점, 뭐뭐한 장소이다 하면 되겠지. 그러면 이것이 바로 뭐뭐한 장소래, 뭐뭐한 지점이래. 대화라는 것이 play role, 역할을 하다죠. 대화라는 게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된 바로 그 지점, 순간이랍니다요. 오케이? 결국 언어라는 것은 거래하기 위한 경제적인 이유로 발달을 했어. 제스처로만 하면 안 되니까. 오케이? 넘어가시고 33번. 인간들 시행착오로부터 뭔가를 배울 수 있대요. 그래서 인간 뇌 역시 시행착오로 발달한다. 우리가 그렇게 배우니까 거기로부터. 쓰셨죠? 가볼게요. One big difference, 한 가지 큰 차이. Between A and B, A와 B 사이에 한 가지 큰 차이. 과학이랑 무대 마술 사이에 한 가지 큰 차이는요, 바로 이것입니다. 전체가 보어가 되겠네. 안에 보시면은 while이네. 뭐뭐 할 때도 되고 반면에도 되고, 뭐뭐 하는 반면에 하면 되겠지. 두 개 차이 얘기할 거니까. 오케이? 마술사는 자기의 실수를 숨기지. 누구에게? 대중들에게 숨기지요. 오케이? 그렇지만 in science, 과학에서는요. 너는 뭐 한대요? 만들지. 너의 실수를. 누구에게? 대중들에게 보여주지요. 오케이? 과학은 실패하면 발표해야 되지만은 마술은 실패해도 뭐야? 숨겨야 된다고. 그 차이 얘기하는 거지요. 그 다음에 You show them off. Show off 하면은 보여주다, 자랑하다 이런 뜻입니다. 보여주다 정도 하시면 되겠네. 우리가 알고 있는 Reveal 정도 되겠죠. 너는 그 실수들을 보여줘야만 해요. So that 붙어있는 so that이네. 떨어져 있는 so that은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하다라는 인과관계 얘기하는 것이었고 붙어있는 so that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1번 뜻이 뭐뭐 하기 위해서, 2번 뜻이 그래서 that절하다. 그래서 편하게 문맥상 1, 2번 중에 고르시면 된다라는 거. 너는 그 실수를 드러내요. 뭐 하기 위해서? 모든 사람들이 그것들로부터 배우도록 하기 위해서. 오케이? 그 다음에 this way, 이런 방식으로 당신은 이점을 얻는답니다. 모든 다른 사람들의 경험에 대한 이점을 얻는데 내가 실수한 거 알려주고 쟤들 실수한 거 알려주고 하니까 이점을 얻는 것이지. 경험으로부터, 타인의 경험으로부터 내가 이점을 얻는 것이네. And not just your own idiosyncratic paths through space mistake. 아주 길구만. 자, 너만의 실수라는 영역을 거쳐서, 뭐야? 실수라는 영역을 거쳐가지고 이거 특이한입니다. 이거 뭐라 하지? 그냥 unique 정도로 보시면 될 거예요. 자, 너만의 그 특이한 길뿐만 아니라 뭐 실수라는 영역을 통해서 너만의 실수로부터 네가 이점 얻을 뿐만 아니라 타인의 그 실수로부터에 대한 이점도 얻는데요. 아까 얘기했듯이 서로 공유하니까. 넘어가시고. By the way, 그런데 이것은 또 다른 이유입니다. 이런 이유. 자, why가 완전한 문장 나오겠지. 관계 부사니까. 우리 인간들이 왜 그렇게나 much smarter 역시 비교급 강조겠네. 왜 그렇게나 훨씬 똑똑한지. 뭐보다? 모든 다른 종들보다. 앞에서 얘기했던 거, 우리가 실수하는 거 서로 공유해. 이것이 우리가 다른 종들보다 탁월하고 똑똑한 이유이기도 하대요. 가보겠습니다. 5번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큰 틀을 먼저 잡아야 돼, 여기는.
아이고. Not but 보이시죠? Only 같은 거 안 보이니까 결국 not A but B입니다요. 그러니까 결국에 이거나 이거 때문이 아니라 이거래요. 오케이? 지금 앞에 거 두 개는 아니고 뒤에 거 얘기하는 겁니다. 뒤에 게 맞아 이런 얘기하는 거지. 자, 가볼게요. 우리의 뇌가 더 크거나 더 강력해서가 아니야. 또는 우리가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가 아니야. 어떤 능력? Reflect on, 이거는 생각하답니다. 우리의 과거의 실수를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도 아니에요. 바로 뭐 때문이래? 이것 때문이야. 우리가 우리의 이익을 서로 공유하기 때문이래요. 어떤 거? 이거. 우리가 이러한 이익을 서로 공유하기 때문이래. 우리 개별 뇌가 have earned, earn 하면은 벌다도 되지만 획득하다, 얻다죠. 결국에 get입니다. Get. 우리 뇌가 획득했었던 어디로부터? Trial and error, 시행 착오죠. 시행착오라는 개인적인 역사로부터 우리 뇌가 각자 벌어온 그 이익을 서로 공유하기 때문이래요. 뭐가? 우리 뇌가 다른 종들보다 더 똑똑하고 탁월한 이유는 우리 뇌가 좀 더 커서도 아니고 우리 뇌가 과거의 그 실수에 대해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을 가져서도 아니고, 오케이? 그냥 서로 실수를 공유해가지고 우리가 이점을 얻어왔기 때문이랍니다. 오케이? 시간이 없네. 자, 33분까지만 하고 나머지 것들은 다음 시간에. 고생 많으셨고 짐 싸시면 돼요.